성벽은 우리가 확보했다, 악마야.
정보를 빼내려고 아무리 애를 써도 그 감시관은 반항을 멈추지 않는다. 마이에브 누님 이야기일까요? 우리는 사랑하는 이를 지킵니다. 이신왈라. 마이에브의 무기입니다. 여기에 있었어요. 제 칼은 준비를 마쳤습니다. 안전한 여행이 되길. 절 따라오십시오. 감옥은 이쪽입니다. 감옥 안의 경비병들은 제가 처치하겠습니다. 열쇠를 손에 넣고 감옥 안으로 오십시오.
또 내 몫의 실패했어.
병사여, 안녕하십니까?
불타는 군단을 파괴하는데 이 삶을 바쳤습니다.
잠시 여기서 이 포로를 조금을 지키겠습니다. 오래 걸리진 않을 겁니다. 이제 가서 누님을 찾으십시오.
감시관을 찾으러 왔다면 너무 늦었다.
전 모든 것을 희생했습니다. 그대는 뭘 바쳤습니까? 불타는 군단은 내 갑옷과 글레이브를 가져왔어. 고맙다, 영웅이야. 이곳에서 구원을 얻을 줄은 몰랐다. 내 동생은 어디 있지? 감시관들이 지켜보고 있다. 동생아, 날 찾으러 왔구나. 내가 널 그렇게...
신경 쓰지 마십시오. 감시관의 금고에서 있었던 일은 저도 들었습니다. 제 머리가 더 하얗게 셀 수 없어 다행입니다. 왜 혼자 굴단을 뒤쫓은 겁니까? 아직 살아있는 건 순전히 엘룬의 가호 덕분입니다.
말 잘했다.
아제로스를 잃을 순 없지.
더 중요한 일이 있었다. 스타이에게 물어볼 게 많아.
악마들이 검은 떼까마귀 요새를 차지했습니다. 막아야 합니다.
이 녀석이 감옥 경비가 대장이다.
전 목숨을 구하라.
넌 항상 자기가 잘난 줄 알았지. 어리석은 피곤이 편한 일겠군.
난 너와 소질이 없다, 스타이. 지금쯤이면 알 때도 됐는데.
정말 그럴 줄이야. 죽어가면서도 그저 동족을 지키려는 마음뿐이었습니다.
상황은 어떻게 됐지? 경쟁은 계속된다.
믿지 않겠어. 레이븐 크레스트 경께서 굴단과 손을 잡을 리 없어.
일반 길을 알려준 다른 일을 처리해라. 곧 레이븐 크레스트 경과 대적하게 될 거야.